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행하되 사십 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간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이르기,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시킨 명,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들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창세기의 맨 마지막 장 오십 장의 앞부분을 본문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어, 출애굽의 어, 예고편을 볼 수 있는 본문이 되겠습니다. 야곱의 죽음을 어, 이 요셉이 애통해하면서 아주 성대한 장례식을 치릅니다. 흡사 바로가 죽은 것 같습니다. 바로가 죽어서 그를 이렇게 시신을 이렇게 잘 매장할 수 있도록 그 향을 처리하는 데만 사십 일이 걸리고, 또 애통하는 데 칠십 일이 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clears throat> 그 시신을 가지고 애굽을 떠나서 가나안 땅까지 가는데 그 행렬이 대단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땅 이름이 아벨 미스라임, 애굽 사람들의 큰 애통이라. 그렇게 이름을 어, 불려지는 그 땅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그 야곱의 약속대로 그 요셉이 어, 아버지의 부탁을 받고 그대로 어, 부탁한 대로 어, 다 순종하는 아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서 그 장면이 바로 한 페이지만 넘기면 이제 출애굽이 시작이 되어지는데, 어, 모세가 바로에게 요구했을 때와 이 요셉이 바로에게 요구했을 때의 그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면 결과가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 있는가. 사실은 어, 이 요셉이 있는 당시에 이 출애굽의 원형을 사실은 이미 길을 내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애굽 사람들이 다 한번 따라가 봤습니다. 그리고 어, 나중에 사백 년이 지나서 모세라는 인물이 등장하고 그 칠십 명의 요셉의 형제들이 그 가족이 야곱의 가족이었죠. 그 총리의 가족으로 어, 애굽 땅에 발을 디뎌놓고 나서 그들은 얼마 안 가서 노예로 전락하는데 그 땅을 벗어나는 게 그렇게 힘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완악한 바로의 마음을 더 완악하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게 하면서 어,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꺼내는데 나의 백성이라고 하고, 그렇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는 어, 그 출애굽의 어떻게 보면 예고편과 같고, 사실은 하나님이 마지막에 원하시는 그러한 완벽한 출애굽의 모습을 요셉의 때에 야곱의 죽음 때문에 성경은 미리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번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셉의 때에는 바로가 왜 그렇게 대단한 장례식을 허락하면서 같이 마음을 합하여 애통해하고 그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 그 아주 보잘것없는 그때 아브라함 한 개인이 은 주고 샀던 막벨라 굴로 향하는 그 애굽의 대단한 행렬들을 허락하셨을까? 바로는 무슨 마음으로 이 요셉의 요구를 그렇게 승낙하고 같이 애통해하고 애굽에서 사람들이 다 나와서 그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아갔을까? 그리고 사백 년 뒤에 비교해 보면 모세가 바로에게 요구했던 것은 아주 대단한 것도 아닙니다. 그 이스라엘 민족이 잠깐 제사하고 오겠다고, 우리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그걸 요구하셨다고. 근데 그것을 허락하지 않고 완악하게 강팍한 마음을 어, 풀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그 땅에 임하고, 그리고 하나님은 강한 손으로 그 일들을 행하십니다. 오늘 어, 이 위대한 놀라운 장면이죠. 출애굽과 같은, 마치 모세가 출애굽을 하는 것처럼 그 대단한 행렬이 가능했던 그 이유는 요셉에게 있습니다. 요셉이 어, 아버지에게 부탁한 일을, 자기가 자신에게 부탁한 일을 어, 기쁨으로 지키려고 했던 것이죠. 어찌 보면 어, 그 아버지를 위하여 요셉이 할 수 있는 최선을 이미 애굽에서 행했던 것 같습니다. 향으로 처리하는데 사십 일, 그리고 애곡하는데 그렇게 많은 세월을, 시간을 칠십 일 동안 애곡하고 장례를 거기서 마칠 수도 있었는데, 그게 그때 당시에 애굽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어, 장례의 모습이겠죠. 그런데 아버지가 나에게 부탁한 것이 있기 때문에 맹세하게 하고, 사실은 야곱이 굉장히 어려운 부탁을 했던 것 같아요. 자기의 시신을 그 막벨라 굴에 안장시켜달라고 한 것 자체가. 그래서 그 아버지의 부탁을 어, 지킵니다. 지키는데 어, 요셉의 인생에 있어서 어, 또 한 번의 형통을 보는 겁니다. 어려운 부탁을 어, 그 아버지의 장례를 그렇게 가나안 땅으로 가서 하겠다고 하는데 그 나라의 제이인자였죠. 이인자인데 그 바로가 정말 신뢰하고 존경하고 의지하고 있던 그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요셉의 아버지가 죽었던 그날에는 모든 애굽 사람이 같이 애통하는 겁니다. 같이 슬퍼하고. 왜요? 요셉이 슬퍼했을 겁니다. 요셉이 슬퍼했고 요셉이 아파하니까 그 장례를 그렇게 애통해하면서 애굽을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가게 하는 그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그 야곱이 요셉에게 부탁했던 그 맹세와 그 부탁을 통하여 요셉이 그 부탁을 어, 순종하지 않고 그냥 아버지의 약속을 잊어버릴 수도 있었을 터인데, 그 아버지의 약속을 순종하고 그 부탁한 일들을 끝까지 책임지고 어, 맡아서 하느라고 위대한 출애굽의 어, 예고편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하고 한번 질문해 봐야 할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부탁하신 일은 무엇인가? 아니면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 나에게 부탁한 일을 내가 혹시 지금 잊고 사는 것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부탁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 부탁하신 일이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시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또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부탁하신 일이에요. 근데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일을 잊어버리고 내가 살아가면서 나를 위하여, 내 가족을 위하여, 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만 살아가느라고 너무나 분주했었던 우리의 부족함을 오늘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 우리에게 부탁하신 일을 꼭 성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사실은 이천 년이 지나고 나서 그날의 그 장면을 보면 정말 예수님의 믿음이 대단하십니다. 하나님의 믿음이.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고 세계 복음화를 이루기 위하여 열한 명의 제자에게 부탁하고 떠나신 거예요. 근데 그 열한 명의 제자는 한 명은 이미 실패해서 열두 명 가운데 한 명은 스스로 자결한 실패한 인생을 살았고, 또 열한 명은 예수님의 부활을 제대로 믿지도 못하는 연약한 믿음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에게 이 세계 복음화를 맡깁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을까요?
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부탁하신 그 일들을 이루어내는 그 연약한 베드로가 사도행전에서 놀라운 설교를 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쳤던 베드로가 한번 설교하면, 설교하면 삼천 명씩 주님께로 돌아와 회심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어졌습니다. 그 제자들이. 여러분, 지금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에게 무엇을 부탁하셨는지를 잊고 산다면 우리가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에게 부탁하신 일을 내가 별로 하고 싶지 않고 나에게 우선순위가 먼저 되지 않았을지라도 그 일들을 이루기 위하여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고 형통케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우리에게 부탁하신 일 가운데 별로 내가 원하지 않거나 나에게 좀 부담이 되는 일들도 여럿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무언가를 부탁하셨다면 이거 하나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왜 나에게 그 일을 부탁하셨을까? 나를 믿으시는 거예요. 믿으시기 때문에 그 일을 맡기신 거예요. 그 얘기는 나를 바라보면 나는 그 일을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반드시 네가 그 일을 해야 네가 축복을 받고 네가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의 역사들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계획하신 것이죠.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에 대하여 그 사명과 소명을 발견하고 순종하는 일에 있어서 믿음을 사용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모세가 믿음 없이 하나님의 일을 자기 열정과 자기 힘과 자기의 헌신으로 하려고 했을 때는 실패했어요. 그러나 자기 힘은 없는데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모세였다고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과 거룩한 부담이 정말 부담이 되고 피하고 싶을 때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그 하나님의 맡겨주신 일들을 바라볼 줄 아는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마셔야 합니다. 분명히 축복입니다. 내 계획과 능력으로는 그것을 할 수 없지만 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분명히 누리게 되실 것입니다. 저는 어제 어, 새벽 기도를 마치고 기도했어요. 뭘 기도했냐면 특별히 이렇게 함께 나눠드린 기도 제목과 함께 어, 지난 주말에 비전 운영, 운영위원회를 하고 나서 마을 리더, 마당 리더, 또 선교회 리더들을 이제 세우는 일들을 이제 다 논의해서 결정을 했지만 본인들에게 연락하는 일을 해야 됐거든요. 근데 기도하고 많은 분들이 믿음으로 순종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정말 형편이 안 돼서 어렵다는 걸 알게 돼서 또 다른 분에게 부탁해야 하는 일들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기도한 거예요. 뭘 기도했냐면 이 요청을 받고 이 부탁을 받고 믿음을 좀 사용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믿음을 사용해서 그것이 기쁨이 되어지고 본인들이 생각하기에는 많은 분들이 나 이거 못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기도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절차를 통해서 이렇게 결정되어진 내용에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 그 일을 하나님이 맡기실 때는 우리 인간적인 눈으로는 준비된 사람들에게 또 능력이 있는 사람들에게 맡기신 게 아니라 아주 평범하거나 아무, 너무나 부족해서 도리어 그 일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그 일을 맡기셨더라고요. 그리고 그 일에 순종했을 때 위대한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믿음이 좋으세요. 그리고 그 일에 순종함을 통하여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가를 배우게 해주시는 놀라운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설교 말씀 들으시고 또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사용해 보시고 어, 또 한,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음을 신뢰하시고 나아가시기를, 믿음을 사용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부탁하신 일들은 어, 나의 능력과 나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믿음 때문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들이 있습니다. 그냥 내게 주어주신 것이죠. 그때는 하나님이 물어보지 않으세요. 부탁하지 않으세요. 근데 하나님이 부탁하실 때는 하나님의 축복의 계획이 있으신 겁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 가운데 오늘 그 요셉에게 부탁한 야곱의 언약 때문에 이 요셉의 때에 일어난 이 출애굽의 예행 연습과 같은 예고편과 같은 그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어떤 의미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이 요셉이 정말 구원자의 삶을 살아가는 모델이 됐다라는 사실입니다. 요셉이요, 그 기근이 임하던 그 세상에 다 먹을 것이 없어서 힘겨운 삶을 살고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재난과 같은 시기를 하나님이 꿈으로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그를 형통케 하셔서 준비한 지도자가 되어서 기근에서 그들을 구원합니다. 온 세상을 구원했습니다. 특별히 야곱의 가족들 칠십 명을 구원하셨어요. 또 하나는 오늘 이 출애굽의 발걸음을 미리 예행 연습하면서 그 웅장한 행렬을 통하여 그 의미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출애굽의 의미고 구원의 의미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를 건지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이 미리 성취되어지는 오늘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아마 모세가 이 요셉의 행렬들을 자기 시대에 알고 있었다면 그 길이 훨씬 쉬웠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이 한 페이지만 넘기면 사백 년 후에 일어날 일들을 기록하고 있는데, 동일하게 그 길을, 그 루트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건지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구원은 어, 기근에서부터 건져내는 구원일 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건져내는 그 구원의 역사들을 허락하신 인생을 살았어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사명이기도 하고 우리가 꿈꾸는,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기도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그 구원이 요셉의 인생을 통하여 이루어진 것처럼 기근 속에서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어지는 것, 그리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세상에서 세상이 좋아서 세상에서만 살고 싶은 우리의 그 연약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건지셔서 세상에서 우리를 정말 구원하시고자 하는 구별된 자로 내 백성으로 나를 예배하게 하라.
그 예배하는 삶을 이 세상에서 살아낼 수 있는 그 믿음에 구별되어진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의미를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냐 하면 그 부탁한 일을 충성스럽게 순종한 그리고 형통함을 누렸던 요셉이라는 인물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형통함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또 그 하나님의 명령과 부탁에 대하여 기꺼이 주저하지 않고 순종하고자 하는 그 요셉의 순종에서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이 마지막에 그의 유언을 보면 놀라운 다윗의 노래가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다윗 주변에 자기의 충성스러운 용사들 삼십 명을 기록합니다. 근데 어쩌면 그렇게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많았을까? 다윗이 그냥 목 한번 마르다고, 나 좀 목 좀 마르다고 말하면 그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그 적진에 있었는데 자기의 목숨을 걸고 나아가는 장군 세 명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물을 정말 떠옵니다. 그리고 다윗이 감히 그 물을 마시지 못하죠. 이거는 어떤 물인지 아니까. 생명을 걸고. 여러분, 얼마나 충성스러우면 자기의 군주에게 그 목 좀 마르고 그 맛있는 음료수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고 커피 한 잔 사러 가는데 목숨을 걸겠습니까? 얼마나 충성되면. 그런데 그렇게 충성스러운 자가 다윗 주변에 그렇게 많을 수 있었던 이유는 비결이 뭘 것 같습니까? 다윗이 충성스러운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삶을 살았기 때문에 다윗은 그 주변에 그렇게 충성스러운 사람이 마지막에 죽음의 순간에 다윗을 위하여 기꺼이 물 한 컵을 위해서 목숨을 내걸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던 거예요. 하나님께 충성하는 그 축복이 무엇인가를 어, 배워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부탁하시는 일을 외면하지 않고 작은 일일지라도 그래서 순종해보는 그 믿음을 사용하는 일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야곱의 죽음 이후에 이렇게 출애굽의 예고편으로 하나님이 성취하신 대단한 그 장래의 행렬을 통하여 그 비결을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하나님의 메시지는 그 장례식과 별로 상관없는 것 같지만 사실은 충성입니다.
내게 부탁하신 일을 기꺼이 어, 믿음을 사용하여 주님 앞에 나의 삶을 드리고 나의 시간을 드리고 나의 물질을 드리고 쓰임받을 수 있는 충성된 자로 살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 놀랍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내게 부탁하신 그 약속을 기쁨으로 충성하며 또 하나님이 행하실 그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시고 누리시는 충성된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의 마지막 날까지 충성된 자로 살게 됐을 때 하나님 주시는 그 축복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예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라 믿습니다. 하나님께 충성하시는, 하나님께 축복받으시는 그 요셉과 같은 다윗과 같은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과 그 메시지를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오늘 함께 기도해 줄 제목은 해주실 분 제목은 우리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정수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씨씨씨에서 청년 사역을 하고 계신데 우리 이정수 목사님도 사역자로서 자기의 삶을 이 청년 사역에 다 내어주신 분이세요. 어, 사실은 이제 청년 사역을 하기에 나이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인생의 중년을 넘어가는 그 나이에도 청년 사역을 위해서 동일한 모습으로 이렇게 귀하게 사역하시는 씨씨씨 간사님이세요. 우리 그 목사님의 사역을 또 가족을 위해서 함께 충성된 자가 되게 해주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사녀 모임, 어, 각 선교회별로 모이는 그 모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성덕 daycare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을 마당 리더 지금 새롭게 재조정하는 가운데 있는데 아직 결단 내리지 못하신 모든 분들이 믿음으로 순종하며 충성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세워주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coughs> 또 기도해 주실 분은 우리 임상원 권사님 위해서 좀 기도하겠습니다. 어, 그 넘어지셔서 좀 다치셨는데 아, 괜찮다고 하셔서 저는 아주 작은 상처고 별일 아닌 줄 알았는데 굉장히 어, 큰 부상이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정말 좀 기도가 필요한 상황이세요. 어, 어서 잘 회복이 되셔서 어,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 다시 나오실 수 있도록 임상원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코로나에 확진되어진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다. 우리 홍옥기 권사님, 이지연 성도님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주님 앞에 나오고 일상이 다시 회복되어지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이름 부르고.